오늘 상영작은 어떤 작품이죠?
그래서 오늘의 영화는 도박판을 주제로 한 영화 타짜입니다.
아, 타짜.
사실 저는 이 영화 안에서 최고의 빌런으로 꼽고 싶은 캐릭터가 나와요. 누굴까요?
최고의 빌런, 아귀.
아귀, 사이코패스의 전형적인.
아귀도 굉장히 빌런으로 많이 꼽히는 캐릭터지만 저는 오늘 어떤 판을 설계하는 계획자, 집행자, 처단자로서 정마담에 집중하고자 해요.
오. 오늘의 상영작 타짜. 오늘 볼 첫 장면은요. 고니가 평경장을 만나는 운명적인 순간입니다.
어째 이렇게 시끄럽니?
와, 근데 진짜 애띠다, 조승우 배우.
너무 어리네요.
예.
저 갓나 그냥 보내라. 아니, 모르는 놈한테 왜 그러세요? 모르긴 왜 몰라, 잘 알지. 갈 때까지 간 놈.
어? 저 사람 뭐야? 아저씨 두목이야?
저분이 대한민국 이거야. 타짜.
타짜.
누구니?
예, 저 갈 때까지 간 놈이라고 제가 그 놈인데요. 저 선생님 제자하고 싶습니다.
평경장이 그 첫 장면에서 갈 때까지 간 놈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고니가 찾아오니까 또 받아줘요. 고니가 불쌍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좀 알아보는 걸까?
그래서 이 영화의 매력적인 캐릭터 정말 많이 나오지만 평경장도 사실 지금 보면 고니가 흉기를 들고 막 설치잖아요.
네. 아, 이거 너무 좋아.
저 장면을 보고 고니한테 관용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평경장은 고니를 보내줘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고니를 갈 때까지 간 놈이라고 했을 때는 사실 둘 중에 하나죠. 저렇게 흉기 들고 설치면서 남을 해치거나 저러다 자기가 다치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인데 고니를 저대로 놔두면 결국 그런 끔찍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살 길을 터주는 거죠.
아.
평경장이 경장이잖아요.
네.
경찰 계급이잖아요.
네.
그러면 경찰이었던 사람이 도박반의 타짜가 됐을 때는 정말 많은 인생에 여러 가지 파도가 쳤을 거 아니에요. 고니를 보고 젊은 시절의 자기, 그래서 좀 되돌리고 싶은 마음이 투영된 게 아닌가.
아. 자, 고니가 그런 평경장의 가르침으로 점점 타짜의 기술을 완성해 갑니다. 근데 그 기술이 정점에 이를 때쯤 이 사람이 평경장에게 연락을 해오죠.
고니가 본격적으로 화투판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되는 이 장면 이어서 함께 보시죠.
예, 맞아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즘 왜 이렇게 안 오세요?
아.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오랜만이에요. 일 얘기부터 할게요. 오장군이라고 별 2개로 퇴역했는데 캐시도 넉넉하고 진짜 노름꾼이에요. 누구예요? 보디가드?
고니라고 내일 선수로 뛸 아이야. 시작합시다. 처음에는 우리 200부터 시작해서 재밌게 놀아봅시다.
계속 한 끗 차이로 밟히시네요, 장군님.
뭐 그럴 수도 있죠.
일일이야, 니나노.
노래 부르지 마.
아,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아요. 박정희야, 전두환이야.
너 담보 받아줄 수 있어?
그러죠 뭐. 집이라도 거시던지요.
스미스 앤 웨슨 389경 어때?
어허.
받읍시다까지 그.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거 티를 많이 티나게 만지시네.
너무 티가 나요.
아, 원래 이 타짜를 보고 나면 누구나 정마담 캐릭터가 굉장히 강렬하게 인상에 남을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혹시 아셨어요?
네.
이 정마담이 등장하기까지 무려 36분이 지난 후에.
아, 영화 시작하고 36분이 지나서?
36분이 지난 후에 첫 등장을 해요.
아, 그 저런 센캐들, 우리 흔히 말하는 센 캐릭터들, 우리가 느껴지는 것과 실제 영화적 분량이 다른 경우들이 꽤 많죠.
앞에 그 평경장이랑 고니가 들어오기 전에 전화 받는 척하는 장면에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들어오시라 그래. 예, 주문 맞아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즘 왜 이렇게 안 오세요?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그런 식으로 사람을 좀 기다리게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굉장히 바쁘다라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제스처? 그러니까 정말 사람을 많이 다뤄보고 거기에 능한 걸 잘 보여주는 장면 같아요.
근데 그거를 생각해보면 우리도 되게 일상에서 부동산 같은 데 가서 이제 막 뭐 설명 듣잖아요. 그러면 아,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던 꼭 그 찰나에 아, 잠시만요. 아, 여보세요? 예, 아, 아까 집 보고 가신 그 오전에 보고 가신 분. 오전에 보고 가신 분. 예, 어떻게 사모님 생각하셨어요? 예. 계좌번호로 달래, 계좌번호로. 예, 사모님 그러면은 야, 일단 제가 지금 예, 전화통화 기계 못하니까는 예, 일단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어떡해. 이거 지금 사모님 집 계약한다고 난리 났어요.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때부터 막 갈등이 시작이 되잖아요. 자, 바로 이런 전략으로 정마담이 평경장과 고니를 구슬려서 같이 판에 나가게 되잖아요. 근데 왜 하필 그 퇴역 장군을 타깃으로 한 건지 궁금했어요. 근데
내일 오장군이랑 칠 때 조심해야 돼. 보수적이고 침착하거든.
그럼 어떡해?
그래도 누가 자기한테 도전하는 건 못 참을걸?
살살 약을 올려봐.
근데 침착한 인물이면 의심을 할 수도 있을 테고 타깃으로 삼긴 좀 안 좋은 인물이지 않나.
사실 굉장히 일관적이고 원칙을 중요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호구가 되게 쉬운 게 행동이 일관적이니까 예측하기가 너무 쉬워요. 저 사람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 거다. 그리고 자기보다 뭐 나이가 어린 사람, 지위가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본인한테 뭔가 대든다라고 하면 못 참죠.
그래서 고니가 이제 아까 화투판에서 계속 흥얼흥얼거린다든지 노래를 부른다든지 뭐 그럽시다. 평소보다 더 까불거든요.
닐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노래 부르지 마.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아요.
자꾸 건드리는 거야.
그치.
내가 저런 하급 인간에게 돈을 잃어? 나 같은 엘리트가? 네, 오히려 완벽하게 결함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오히려 흥분하기 쉬울 수 있어요.
근데 오장군을 상대로 화투판에서 이긴 고니에게 누나 위자료 5배 땄으니까 집에 가라라고 회유를 합니다.
뭐하니? 누나 돈 5배로 땄으면 집에 가야지.
고니는 가지 마.
집에 가기 싫니?
에?
고니는 스승인 평경장을 뒤로 하고 정마담과 함께 또 다른 화투판으로 떠나게 되는데요. 고니가 화투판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행복한 세상에 빠져들 즈음 뜻밖의 비보를 듣게 됩니다.
여보세요?
아직까지 안 죽고 살아있어. 그 손모가지 한번 잘라줘야 되는데 오늘이 그날인가?
좋은 날이 있겠지.
저 누굽니까?
아귀.
아귀.
타짜에는 정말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하는데 뭐 외모, 성격, 말투까지 전부 다 독보적이라 사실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 것 같아요.
돈만 받으면 돼. 아, 난 돈만 받으면 되니까.
좀에 섞어주소. 내 손이 이래가. 구라칠 때 절대 상대방 눈을 보지 마라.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야?
묻고 더블로 가.
우리 교수님은 어떤 캐릭터?
저 같은 경우에 일단 너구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왜 너구리를 좋아?
저는 그 돈만 받으면 되니까 그 마인드가 저한테 너무 힐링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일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 있죠.
그 힐링이에요?
내가 이거 왜 했을까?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모든 일에서 의미를 찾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치.
그래서 그냥 정말 월급 받으니까 일한다라는 마인드로 그냥 더 이상 내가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돈만 받으면 된다라는 마인드가 오히려 일을 오래 하는 데는 필요한 때가 있더라고요.
단순하게 그냥. 그래. 근데 아까 지선 교수님께서 최고의 빌런 캐릭터는 정마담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마담이 빌런이 맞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악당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정마담이 어떻게 판을 설계하고 호구를 끌어들이고 앉히는지 그 과정을 이제 장면으로 같이 보실게요.
네.
부동산하고 사채로 꽤 모아서 집안을 다시 일으켰죠. 자존심이 세고 호탕하고 스포츠광이고 나이는 52인데 40대 초반으로 보이면 아주 좋아한답니다.
신용으로 달라고 얘기를 해, 신용으로. 알았어?
아우, 이거 새 옷 같은데.
아, 괜찮아요. 이 방수예요. 요새 화투 치러 다닌다며. 아, 거기서 만해.
자기 요새 화투도 쳐요?
한 두 번 쳐봤어요.
재수 씨, 도박 좋아하는 인간 치고 돈 못 버는 놈 없어. 안 그래, 예림 씨?
어머, 전 잘 몰라요.
재산이 100억 정도인데요. 거의 부동산이에요. 건물이 3개, 배가 15척. 그중에 5천 톤급도 있습니다.
오호.
아니, 오장군도 그렇고 호구도 그렇고 일단은 뭐 정마담만 만나면 무조건 넘어가서 전 재산을 탕진하는데 단지 이게 외적인 이유만은 아닌 것 같긴 해요. 근데 정마담의 그 설계에 뭐 비밀이 숨겨 있을까요?
정마담이 저기서 하는 게 프로파일링이죠. 호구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어떤 열등감과 어디를 건드리면 호구를 자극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파악을 하죠.
다 간파하고 네.
파악을 한 다음에 그 사람들을 모아서 뭐 운전기사라든지 이런 식으로 역할을 준 다음에 어떤 말을 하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까지도 그 알려주잖아요.
자기가 내일 남편 화투 치러 간 것 같다고 호구한테 전화해. 그래서 판때기에 같이 가. 그럼 판에 앉혀.
오늘 거덜납니다.
요새 화투 치러 다닌다며.
자기는 운전해 줄 때마다 사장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화투는 재미로 치셔야죠. 이러고 사발 좀 풀어. 너무 꽉 조이지는 말고.
사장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화투는 그냥 재미로 치셔야죠.
듣고 보니까 조직적으로 치밀하게 움직이는 사기단에 가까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럼 이런 설계 방식 때문에 우리 교수님께서는 정마담이 최고의 빌런이다라고 생각하신 건가요?
실제 범죄자들 이제 보면은 악인은 악인의 얼굴을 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굉장히 좀 친근하고 주변에서 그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라는 어떤 평판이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타짜를 보고 나서 사람들한테 정마담에 대해서 물어보면 되게 매력 있고 오히려 연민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 그 저기서 눈 동그랗게 뜰 때도 좀 귀엽던데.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알면서도 빨려 들어가는 매력이 있어요.
아, 위험하네.
위험하죠. 이 타짜 영화에 등장하는 범죄 유형 중에서 가장 심각한 범죄.
살인.
살인이죠.
살인,
뭐 도박, 폭행 여러 범죄가 있지만 당연히 이 세상에서 가장 심각한 범죄는 살인인데 그 살인을 교사한 사람이 이제 나중에 정마담으로 밝혀지잖아요.
그날 평경장이 기차에서 떨어진 게 강경역 근처라고. 근데 아귀는 그 전에 내렸대.
그래? 그럼 아귀가 죽인 게 아니네.
본 사람이 있어. 독특한 게 있는데 뭐래더라. 이빨이... <clears throat> 내가 괜한 일을.
그러니까 누가 봐도 가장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악당이고 더군다나 그 범죄의 대상이 다른 사람도 아닌 평경장. 자기가 오래 알아온 사람을 살인 교사한 게 정마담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시 떠올려 보시면 평경장이 죽었다는 전화를 정마담이 고니한테 받게 하죠. 그 전화기를 줘서.
곤전인데?
나? 여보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걸 정마담이 설계했는데도 사실 그 살인에 대해서 일부러 고의적으로 아귀가 죽인 것처럼 이제 흘리는 그런 치밀함까지 정마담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범죄를 설계하고 기획하고 또 살인이라는 가장 끔찍한 범죄를 지시하고 실행하고 이런 정마담. 이 사람들을 보면은 정마담을 살인 교사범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악당을 악당으로 인식하지 않게 만드는 저 점이 저는 이제 제일 무서운 거죠.
교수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정말 현실이라고 치면 가장 무서운 건 또 정마담이 아닌가 싶은데, 근데 정마담도 그렇지만 아귀도 우리가 그 전에 봐왔던 이 악역 캐릭터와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아귀 평생 소원이 뭐이가?
내 팔모가지야. 보라, 잘렸니? 아귀는 지금도 날 쫓아다니고 있어.
아귀랑은 어떻게 되신 겁니까?
기술을 쓰다 걸려서 귀가 잘리고 기술을 안 했으니까네 이게 잘렸나?
이제 아귀가 사람들 팔목을 이렇게 자르는 것.
네.
저 행위를 혹시 뭐라고 하는지 알고 계세요?
아, 알죠.
뭐라고 하죠?
일종의 전리품 같은 거죠. 범죄자.
아, 아시는군요.
네.
그걸 영어로 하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영어로?
네. 트로피라고. 왜냐면 저희가 지선씨네마 때 제가 배워가지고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한 거예요.
이게 아귀의 승리를 기념하는 전리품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 상표처럼 트로피 혹은 기념품 souvenir라고 하죠. 이 세상에는 정말 재미로 남을 힘들게 하는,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딱 아귀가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 자체를 그냥 즐기는.
그 자체로.
네, 아귀가 정마담을 협박해서 고니를 불러들이게 됩니다. 다음 장면 함께 보시죠.
정마담은 그냥 고니란 놈을 나 앞에다가 그냥 딱 앉혀만 주면 되는 거예요.
싫어.
아유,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 수가 있나?
고니를 어떻게 할 건데?
걱정하지 마. 피는 내가 볼 텐게.
정마담은 고니를 자신이 있는 곳에 오게 하기 위해서 고니의 전 재산이 든 차를 훔치게 됩니다.
아니, 돈을 차 안에다 뒀어? 아니, 이거 어떡하니? 어?
그리고 아귀가 고니의 친구인 고광열까지 인질로 삼아서 고니가 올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군산이요.
왕복이요, 편도요?
왕복이요.
오늘 밤 고니는 무조건 내 손에 죽는다. 문제는 돈인데 정마담 여운 있게 조심해.
우린 무조건 돈만 챙긴다. 넌 그것만 신경 써.
고니는요?
네, 아귀가 정마담을 협박해서 고니를 불러들이잖아요. 왜 굳이 골치 아프게 자꾸 이렇게 정마담과 고니 사이에 와가지고 판을 흐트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화투 대결에 있어서 이 돈을 바라보는 세 사람, 판을 바라보는 세 사람이 그 입장과 목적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고니는 친구를 구하고 복수를 하려고 하고, 네, 아귀는 진짜 자본주의적 개념.
그치.
네, 그가 말하는 네, 진짜 돈, 이거에 대한 집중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정마담은 돈과 사랑.
맞아.
이 고니 사이에서 갈등하는 면들이 보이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셋 다 입장이 상반되게 판이하게 다른 부분들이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근데 고니와 정마담은 좀 이해가 가거든요. 근데 아귀는 보면 볼수록 속을 모르겠어요.
진짜 돈이 100%가 목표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귀는.
아귀는.
뭔가 게임을 즐기고 뭔가 파격을 즐기고 네, 누군가를 파멸시키고 자기 눈앞에서.
그런 데서 희열을 느끼는.
네.
사이코패스를 냉혈한이라고도 번역하거든요.
네.
그게 정말 감정이나 이런 동요가 없는 사람을 일컫잖아요. 근데 그 영화 안에서 아귀가 보이는 행동을 보면은 굉장히 힘을 뺐어요.
네, 그렇죠. 몸짓 자체가 벌써 릴렉스의 어떤 결정판이죠.
그렇죠. 가볍게 저 걸어오는 저 안에 무심함도 있고 충동성도 있고 죄책감 결여도 있고 장례식에서 그리고 국화꽃 이렇게 던지는 게 저런 것들이 정말 그 무심함.
복수 같은 그런 순수한 인간적인 감정으로다가 접근하면 안 되지. 고깃값을 번다. 뭐 이런 자본주의적인 개념으로다가 나가야지. 에라이.
곽철용의 부하가 그 복수를 하고 싶다고 얘기하니까 아귀가 복수 같은 그렇게 인간적이고 순수한 감정으로 접근하면 안 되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전통적으로 어떻게 보면 한국 영화에서 복수심이라는 거는 되게 인간적이고 순수한 감정이었잖아요. 근데 사실 저런 도박판에 앉는 아귀의 태도는 그런 감정적인 요소가 아니고 그냥 어떤 게임을 즐기는 별 의미 없는 저런 비즈니스적인 관점?
네.
그런 관점으로 앉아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영화 속 캐릭터의 연기가 정점에 달하는 모두가 가장 긴장할 수밖에 없는 타짜의 마지막 화투씬입니다. 자, 과연 고니는 아귀에게 복수를 할 수 있을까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지. 너는 나한테 굿땡을 졌을 것이요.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장짜리 아니야? 자, 모두 잘 보쇼. 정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laughs> 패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해머 갖고 와.
좋아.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쫄리면 뒤지시던지.
<laughs> 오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둘 다 묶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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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 사쿠라네? 사쿠라야? 내가 봤어. 이 밑장 빼는 걸 똑똑히 봤다니까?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뭐해, 니네 형님 손 안 찍고.
그러면은 아니 아귀가 그래도 이렇게 전국에서 난다긴다 하는 타짜인데 왜 그거를 몰랐을까요? 감을 잃은 걸까요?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진짜 아귀가 감을 잃은 건지 아니면 고니가 속임수를 쓴 건지를 저희가 좀 검증할
네.
예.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저희 그것이 알고 싶다에 자주 출연하시는 법영상 전문가 황민구 소장님께 제가 의뢰를 드려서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네.
같이 보실게요.
왜 정마담한테 생각을 하냐?
눈물 닦아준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 있어.
아, 이 선생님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영상을 일단 분석을 했어요. 이제 영상 분석을 통해서 화질 개선을 시켜보니까 숨겨진 진실들이 영화 속에 많이 담겨져 있었어요.
너는 나한테 굿땡을 졌을 것이요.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장짜리 아니야? 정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그렇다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정마담 패가 뭔지만 알게 되면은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누가 진실을 얘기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일단 패를 나눠줄 때 살짝 보이는 그림들이 있거든요. 밑에 로우 앵글 찍었기 때문에 살짝 나와요. 패의 형태가.
와. 오, 그러네.
이게 정마담한테 줬던 패. 패가 이제 기울어져 있거든요. 이거를 perspective correct라고 하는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러면은 앞에서 본 것처럼 필 수가 있어요.
어머.
그래서 왼쪽이 핀 거고 핀 다음에 화질 개선을 시킨 거죠.
와, 세상 좋아졌다.
그래서 이제 1부터 12까지 있는 그 패들을 쭉 스캐닝 한 다음에 가장 유사성이 있는 패를 이제 패턴 매칭을 한 거예요. 해본 결과 일반인이 보더라도 지금 현 상태에서는 저게 무슨 패네 라고 알 수가 있을 거예요.
10이다, 10.
고니가 정마담에 줬던 첫 번째 패는 풍자인 거예요. 십자.
아.
네. 여기 삐죽하게 빨간색 튀어나온 부분이라든지 나무 잎 같은 거, 그리고 밑에 검은색 부분이 거의 유사한 패턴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준 패가 십자가 많고 컵에 들어가잖아요.
네.
그럼 그 안에 있는 패가 십자가 맞는 거예요. 영상 분석상으로는. 이거는 법원에 가서 증명을 할 수도 있을 정도로 명확한 증거예요.
그러면 아귀의 분석이 정확했다.
그러니까 아귀의 분석이 정확했고 그 사람은 아, 이건 내가 모든 걸 걸 수 있을 정도의 명확한 분석이야, 명확한 판단이야 해서 이제 고니의 손을 잡은 거죠.
그럼 영화에서 컵을 열었을 때 나오는 건 삼자 광이잖아요.
네.
라라리라란.
사쿠라네? 사쿠라야? 내가 봤어. 밑장 빼는 걸 똑똑히 봤다니까?
그 삼자 광을 누가 가지고 있는지도 분석을 했어요.
누가 어떠죠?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고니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고니가 들고 있던 패인데요. 들고 있던 패를 화질 개선시킨 다음에 패턴 매칭을 해보니까 3광.
네.
네, 3광이 여기 지금 나왔죠. 하나 더 추가한다면은 사선으로 블러링 시켰을 때 나오는 이 형상들 있죠. 여기 보이는 것들 검은색 세 개가 패턴이 맞고 흰색 여백 있죠. 이렇게. 어쨌든 3광을 고니가 가지고 있는 패였던 거예요. 그리고 이 패가 컵에 들어가 있는 거죠. 사건의 결과는 고니가 이긴 것처럼 보이지나 실제로는 아귀는 굉장히 억울한 피해자가 된 거예요. 그것이 알고싶다 나올 뻔만 해요. 이 정도면. 손목을 자르잖아요. 보실 수가 없는데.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다시 보니까 또 마음이 안 아프네.
<laughs> 아귀 씨.
어쨌든 분석 결과는 영화와는 정반대의 상황입니다. 영화상에서는 고니가 실제로 장땡을 주지 않았는데 아귀를 덫에 가두기 위해서 심리전을 벌인 거예요.
아, 이게 원작 만화를 보면은 실제로 고니가 밑장 빼는 걸 들키니까 일부러 좀 말을 더듬는데요.
네.
그러면서 당황한 척을 하면서 아귀를 더 자극하는 장면이 나온다고 해요.
고도의 심리전이 있었네요.
그렇죠. 결국 이제 고니한테 중요했던 거는 아귀가 손목을 걸게 만드는 상황 자체를 만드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자체가 이제 중요했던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안 돼! 그 돈은 내려놓고 가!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총을 겨누면서도 쉽게 방아쇠를 못 당기다가 결국은 예, 당기고 마는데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가도 좋지만 돈은 놓고 가. 그러니까 이게 자기 돈을 불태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서 그 아픔이 그런 건지 좀 헷갈렸어요.
그러니까 그 정마담의 절절한 대사 중에서 돈은 다 타버린 거지. 그걸 몇 번을 해요. 눈으로 봤으면서. 정마담한테는 돈이 정말 그 정도로 중요한 존재인데 고니가 그걸 태웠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평경장을 죽인 정마담한테 그런 식으로 복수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불을 태움으로써.
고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복수를 통해서 길을 걸어가게 되면서 어느 순간 돈에 대한 미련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 이게 모두 부질없는 짓이구나. 예, 이 욕망이라는 게 참 신기루 같은 거다. 뭐 이런 거가 대표적으로 보이는 게 이제 기차에 매달려서 그 죽을 고생을 하면서 겨우 챙겨온 돈이 날아가는데 고니가 막 소리 지르거나 괴로워하지 않아요. 아까워하지 않아요. 그냥 마치 편안하게 웃고 있는 기차에 매달려가면서도 그런 표정에서 뭔가 평경장이 바랬던 그 편안함의 상태로 간 것이구나. 더 이상 헛된 욕망을 위해서 이 일을 전체를 겪고 가지 않겠구나. 어찌 보면 평경장의 소원대로 된 것이 아닌가.
영화 타짜를 보는 지선의 시선 궁금합니다.
여기 그 평경장이 말하는 법칙 중에서 이 세상에 완전한 도박판은 없다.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원수도 없다라는 말이 저는 정말 사무치는 말 같거든요.
네.
마지막 원칙. 이 바닥엔 영원한 친구도 원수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도박판에 대한 얘기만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대인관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어떤 일이나 직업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생각하게 만드는 영화이기 때문에 사실 20년 가까이 이렇게 많이 회자되고 사랑받지 않나 싶습니다.
5, 6, and.
오늘의 영화는 위플래시. 음악 영화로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스릴러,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아니고 가해자와 피해자.
Parents musicians? No.
저 장면이 상징적인 장면인데 내가 건드려도 되는 집안의 아이인가. 미리 왜 빨리 빠져나오질 못하나.
오늘 음악 영화 보는 줄 알고 맘 편히 왔다가.